대입 수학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수험생들은 수험표를 배부받고 시험장을 확인하며 준비를 마쳤습니다. 학교에서 후배들의 응원도 뜨거웠습니다. 신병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청주의 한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입니다. 학생들이 수능 수험표를 받아들고 시험장을 확인합니다. 담임교사는 학생들에게 직접 준비한 과자를 함께 전달하며 마지막 유의사항과 응원의 말을 빼놓지 않습니다.
수능 당일날 어, 문제없이 잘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. 힘내요, 여러분. 화이팅! 화이팅!
학교를 나서는 선배들을 후배들은 직접 배웅했습니다. 교문까지 길게 인간띠를 이어 응원의 길을 만들었습니다. 직접 준비한 응원의 메시지를 흔들고 구호를 외치며 선배들이 수능을 잘 치를 수 있도록 힘을 보탰습니다.
수능 환송식으로 통해서 우리 사랑을 전해주자. 그 받은 사랑을 다시 받은 만큼 보답해 드리자 하는 마음으로.
학교에서 수험표를 받은 학생들은 오후에는 배정된 시험장을 찾아 시험실이 어디인지 확인하고 유의사항도 들었습니다. 후회 없는 시험이 되자며 마음도 다졌습니다.
지금까지 한 것만큼만 최대한 나와줬으면 좋겠고 어딘가 좀 어긋나지 않게 한 것만큼 하고 싶다 하는 마음입니다.
올해 충북에서는 서른다섯 개 시험장에서 만 삼천팔백여 명이 수능에 응시할 예정입니다. 지난해보다 천이백여 명이 늘었습니다. 수험생들은 내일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실에 입실하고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시험을 시작하게 됩니다. 수험표를 잃어버렸거나 가져오지 않았다면 시험관리본부에서 다시 발급받을 수 있고 반입 금지 물품을 가져왔을 때는 일 교시 시작 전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제출해야 합니다. 내일 시험장 반경 이 킬로미터 구간에는 경찰이 배치돼 교통상황을 통제합니다. 이 밖에 청주에서 장애인 수험생에게 해피콜 차량이 우선 배차되는 등 지자체들도 수능 지원에 나서게 됩니다. MBCNEWS 신병관입니다.